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몽린님 자꾸 순진한 컨셉을 하시는데 제가 살아있었으면 무조건 달았습니다.
아, 근데,
저는 그런 거 전혀 절대 안 믿거든. 저는
아니, 근데 마지막에 동선을 자꾸 후에 말하니까 까먹기는 정말 까먹어요.
믿지 않습니다. 무조건 죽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죽여드리겠습니다.
아, 7명이면, 아, 8명.
아, 키를 소심해서 못하겠어요.
8명이지? 8명.
저희 막판 할게요.
홀리님,
아니, 왜요?
네. 언제부터 거기 계셨죠?
저 그냥 오른쪽에서 <laughs> 미션하고 내려왔는데 왜 갑자기 저를 부르시죠? 시체는 어디 있었던 거죠? 저 분명히 연두랑 같이 있었는데.
선소실이요.
그거 뭐 저를 의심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아주 성실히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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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일단 제가 vital 보고 있는데 죽었기 때문에 컴퓨터님이랑 몽린이님 아니고요.
네. 네.
나머지 네 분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몽린님이랑 컴퓨터님 아니라고요?
컴퓨터님, 네. 물론 연두도 아니고.
지금 말씀하신 게 누구시라고요?
연두요.
연두.
네, 연두, 주황, 검정 아니고.
그러니까 성재님 그때 왔을 때 그거 죽어서 온 거예요? 죽어서 보고 온 거예요? 찾으러?
네, 네.
그러면은 컴퓨터님이랑 몽린님 아니라고? 왜요? 왜요 근데?
그분들이 vital 보다가 나갔거든요.
아, 그때 같이.
근데 그때까지 살아 있었는데, 네. 나가자마자 죽었어요.
저는 동선이 저는 컴퓨터님도 보고 홀리님도 다 봤거든요. 아, 그래서 컴퓨터님이 아니고 그 CCTV에 있던 사람이 누구였지 처음에? 누가 한 명 있었는데 CCTV에. 그 쓰리탱크님이었나? 그 홀리님 그 전선 미션 하는 거 저 봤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미션에 집중하느라 못 봤어요, 사람들.
그러니까 전기 그거 그 보안실 옆에 전기실 그거 다운로드 하셨죠, 맞죠?
네, 맞아요. 다 했어요.
제가 처음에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봤거든요.
여기 증언이 있네.
제가 계속 거기서 왔다 갔다 몽린님 제가 그 전기실 입구에 있는 거 보셨죠?
네.
그 와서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홀리님 내려가는 거 보고 그리고 성재님이 오셨을 거예요. 성재님 와서 내려가고 나서 리포 돌렸거든요.
전 저 죽이시려는 줄 알고 자꾸 나오시는 줄 알았어요.
응. 왔다 갔다 계속 했어요. 저도 안 되거든요. 저는 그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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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신님님 아니 바나나님이 어디 계세요? 신님님이랑?
전 지금 통신실에서 미션하고 나오는데 바나나님 마주쳤거든요.
네.
바나나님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오셨죠, 바나나님?
저 저희 의무실에서 왔어요. 실험실인가?
본 사람 있습니까?
CCTV 보셨으면은 들어가는 걸 보셨을 수도 있는데.
CCTV 본 사람이 죽었을 거예요, 지금.
산소실 아니에요, 지금? 시체가?
선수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CCTV 본 사람이 쓰리탱크님 보다가 내려간 것 같은데. 아니야.
대부님 지금 어디 계신데요?
저 지금 지금 보안실 앞에 있는 거기요. 보안실 앞에 있는 다운로드 그쪽? 그러니까 입구인가 있죠?
네. 산소실의 벤트가 보안실이기도 해서.
이번에야말로 대부님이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계속 봤기 때문에 홀리님 보고 왔다 갔다 계속 했거든요. 왔다 갔다 계속. 저는 계속 움직여가지고 홀리님 보고 몽린님 보고 이렇게 계속 왔다 해서 몽린님도 입구에서 보고 해서 저는 시간이 안 돼요, 절대.
컴퓨터님 vital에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갔어요?
CCTV실 가가지고 홀리님이랑 대부님 마주쳐가지고 아, 뭐 둘 중 하나 죽으면은 뭐 죽여야겠다 뭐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아,
네.
지금 관리실 쪽으로 왔나? 뭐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컴퓨터님도 저 봤고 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그것만 오셨으니까 컴퓨터님이야. CCTV 본 사람 컴퓨터님이야. CCTV 잠깐 돌아갔거든요. 그냥 안 보고 있는, 거의 안 보고 있긴 했는데. 이게 투표하시죠.
아, 근데 이거 인기 투표예요, 지금?
스킵도 나쁘지 않은데.
죄송합니다. 인기 투표한 줄 알았어요.
아,
와, 와, 이거는 딱 통신 사보 터트리고 죽였어요. 통신 사보 터트리고. 와, 이 통신 사보 딱 터트리자마자 일단 바나님 어디 계시죠?
저 지금 실험실이야.
본 사람 있어요?
없을걸요?
성계님 어디서 오신 거예요? 그거 통신 사보 오기 전에?
수송선에서 초록님이랑 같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홀리님은요?
저는 너무 빨리 올려서 딱히 할 게 없는데 지금 표본 보관실이거든요.
그럼 실험 그거 어떻게 간 거예요? 그거는?
실험실 미션 하면서 쭉.
그 실험실 때 그 바나님 보셨어요?
전 진짜 미션 하느라고. 근데 사람 하나 있었던 것 같긴 해요.
혹시 지금 방금 들어가셨나요? 혹시 지금 방금 들어가셨나요?
사람 하나 네?
방금 들어가셨어요? 지금 표본 보관실?
네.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네, 그럼 아마 누구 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몽린님은요?
저 관리실에서 지도 보고 있었어요.
그전에는요?
그 전에 바이탈실 갔다가 바나나님이랑 저랑 덤퓨러님이랑 있었고, 그리고 거의 동시에 나갔었어요.
시체 위치가 어디예요?
바나나님 그 언제 실험실 간 거예요, 그러면? 통신 사보 기준으로?
저 통신 그냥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복도 그냥 통신 무시하고.
그 아마 제가 통신사보 터지는 거 보고서 끌려고 나가다가 관리실 들어간 거라서
네. 네.
아마 그때 바나나님 나가셨을 거예요.
그러면 바나나님이지. <laughs> 그러면 딱 그러네. 딱 무조건 둘 중에 한 명이네요. 그거 통신사고 터지는 동시에 죽인 것 같거든요. 제가 CCTV 보고 있었는데 그거 못 보게 하려고 딱 죽인 것 같거든요.
시체 위치가 어딘데요?
그 통신사고 그 딱 밑에 그 뭐냐 그 vital 바로 밑에였어. CCTV 보이는데 그거 못 보게 하려고 딱 죽였어요. 성재님이 안 되는 게 맞는 게 아니라 왜 그 제가 딱 통신사고 터지기 직전에 성재님이 그 뭐냐 직전에 그 뭐냐 그 전기실 앞에 CCTV 오는 거 봤거든요. 근처에 오는 거 거기서 봐서 예.
아, 그때 딱 수송선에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 그때 제가 봐가지고 성재님 안 되거든요. 확실히.
시체가 그러면 vital실에서 계속 보고 계실, 아, 네.
예, vital 보다가 죽었어요. vital 보다가. 예, 그러니까 딱 보다가 통신사고 터트리는 겸 죽인 것, 터트리면서 죽인 것 같아요. 저는 바나나님이 의심되네. 첫 번째도 의심됐고 지금 또 딱 그거 걸치고.
일단은 제가 통신사고일 때 올라간 건지 사실 정확하게 타이밍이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일단은 그 소독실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홀리님이 칙소리 들린 거 나서 바로 들어갔으니까 시간이 가능할까요? 그게?
전 절대 아닙니다.
그게 되죠. 그게 가능한 게, 왜 홀리님 그 막 들을 수 있는 게 가능한 게 죽이고 바로 위에 있는 그 벤트 타고 바로 가면 실험실 소독실 바로 앞에 있는 그게
아,
아, 저는
나오거든요. 네.
되긴 하네.
입구로 해서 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저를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바나나님을 봤다, 그러니까 바나나님 홀리님을 봤다고 했는데 그 홀리님을 보려면 바나나님이 그거죠.
네.
딱 타고 가서 봤다고 하는 그거죠. 딱 들어가니까 홀리님이 들어가는 소리를 듣고 봤다고 간 거죠.
아, 그렇게.
예, 예.
일단은 죽어도 일단 몽린이님은 달고 갈 수가 있나? 모르겠네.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사실 뭔가 사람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노란색을 본 적이 없어서 미션 하면서.
근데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봐도 몽린이님이 있는 데서 죽일 순 없거든요. 몽린이님이 있는데.
역시 몽린이님이셨구나.
아, 잘못 집었구나. 아, 빠나님,
아, 바나나님 죄송해요. 제가 확실하게 또 뭔가 말씀드렸어야 돼요.
어,
제가 누군가 있는 것 같긴 했는데 색깔을 못 봐가지고.
아.
이거 언제까지 몽린이님한테 이렇게 속아 넘어갈 건가요, 대체?
진짜.
아, 저 둘 중에 한 명이 그랬는데, 그게 바나나님이 첫 번째 의심도 돼서, 또 걸리길래, 아, 그럼 저 바나나님이구나.
뭐야.
<laughs> 저 마지막 킬로 마파데부님 하려고 했는데 잘 도망가셨네요.
봤어요. 그래서 열심히 뛰었어요. 느낌이 세서 바로 뛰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멀전시 누르러 뛰어가는데.